공익법인 회계 기준이 도입 첫 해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게 없었을 때 대부분 공익법인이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을 준용할 수밖에 없었었죠. 그래서 이제 그거랑 이제 어떻게 좀 차이가 있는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적 뭐 다 아신 내용이고요. 법적 근거는 저희가 이제 공익법인은 이제 상증법상 공익법인 대상을 하고 있고요. 뭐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은 뭐 주식회사 외부감사법인 거죠. 대상도 이제 공익법인은 이제 상증법상 회계감사를 받는 법인 또는 그다음에 이제 결산서를 공시하는 공익법인. 결산서를 공시하는 공익법인 당연히 이제 회계감사를 받는 그 경우는 무조건 다 결산서를 공시를 해야 되는 거죠. 어차피 그 결산서를 공시하는 그게 더 범위가 넓기 때문이죠. 그래서 회계감사는 이제 저희가 비영리 법인, 공익법인 중에서 자산가액이 100억이 넘는 데는 회계감사를 받고 있고요. 다음에 이제 결산서류는 5억, 3억 기준으로 됐습니다. 그다음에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은 뭐 이렇게 외감법이죠. 그래서 적용 대상도 좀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적용 제외가 있는데요. 이렇게 이제 뭐 저희가 공익법인이라고 해가지고 다 받는 게 아니라 특별 규정에 따라 가지고 그 별도 회계 기준이 있는 그 공익법인 부류는 공익법인 회계 기준이 아니라 그 특별 규정에 따른 준칙이라든가 회계 기준에 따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됐고요. 그다음에 재무제표 구성요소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익법인 같은 경우에 세 가지만 있죠. 재무상태표랑 운용성과표 주석 있고, 현금흐름표랑 자본변동표는 이제 공익법인에서는 재무제표가 아닙니다. 자본변동표가 이제 유사한 게 있긴 하지만 공익법인이 있긴 하지만 그건 주석에 이제 특정 항목으로 이렇게 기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재무제표 구분회계죠. 그래서 이제 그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은 그냥 뭐 통합해서 하나로 하면 되긴 합니다. 하지만 공익법인은 이제 공익 목적 사업이 기본인데 만약에 기타 사업이 있다. 그럴 경우에는 이제 공익 목적 사업과 기타 사업 부분을 각각 구분하고 두 개를 합친 통합 재무제표가 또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구분회계를 하셔야 된다는 거를 꼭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사업 비용인데요. 사업 비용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공익법인 회계 기준은 이제 사업 비용에 대해서 이제 공익목적 사업과 기타 사업 나누고, 또 공익목적 사업 비용에 대해서는 이제 사업 수행 비용, 그다음에 이제 일반 관리 비용, 모금 비용 나눠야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되고요. 그다음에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은 그냥 뭐 매출원가나 판관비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아예 사업 비용 그 체계가 공익법인은 아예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시고요. 또 그 또 공익법인에 있어서는 이제 그 이렇게 기능적 분류도 있긴 하지만 성격별로 계정 과목을 쓰기보다는 이제 그 분배 비용, 인력 비용, 그 다음에 시설 비용, 기타 비용 등으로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자본의 분류죠. 자본의 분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자본인데 공익 목적은 이제 자본이라는 표현이 아니라 그냥 순자산으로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 순자산이 있고 보통 순자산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다음에 또 순자산 조정이 있고요. 보통 순자산 같은 경우 보통 다 잉여금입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약간 사용 내부적으로 사용 제한을 하기 위해서 뭐 적립금이라든가 준비금이라는 걸로 이렇게 별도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 순자산은 이제 사용이 제한이 있는 사항이고 해당 사항에 대해서는 이제 주석으로 별도로 이제 어떤 항목인 건지 또 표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순자산 조정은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는 이제 매도가능 증권이라든가 유형자산 재평가하는 경우에 그 평가 관련된 부분이 순자산으로 간다는 걸 기억하시고요. 다음으로 이제 고유목적사업 준비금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고유목적사업 준비금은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그 고유목적사업 준비금은 부채로도 볼 수도 없고 그 다음에 비용으로도 볼 수 없는 약간 좀 그 성격입니다. 그래서 일반 기업회계 기준에서는 이제 고유목적사업 준비금에 대해서 이런 부채라든가 비용 전입이죠. 전입에 대해서는 이제 비용을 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공익법인 같은 경우에 이게 법인세에 따른 회계 처리를 뭔가 이렇게 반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고유목적사업 준비금에 대해서 뭐 부채 항목은 아니긴 하지만 부채 항목으로 구분을 하고 전입액에 대해서는 비용 처리, 환입액에 대해서는 이렇게 이제 이 성격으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건 되게 좀 저희 그 법인세법에 있는 그 회계 처리를 좀 이렇게 관리 목적상 편의를 하기 위해서 도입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물론 뭐 맞진 않죠. 하지만 이렇게 이제 관리라던가 법인세 신고와 그 용이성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좀 결산 조정에 따라 한 데 있을 경우에는 필요하다는 거죠. 예. 그래서 저도 이게 처음에 좀 이상했긴 했는데 계속 업무를 하다 보니까 이런 고유목적사업 준비금 결산 조정하는 법인의 경우에 있어서는 부채라던가 부채와 그다음에 이렇게 운용성과표의 전입 환입에 그렇게 뭔가 해야지만 이제 좀 용이하게 회계 처리를 할 수가 있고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좀 공익법인의 특수성을 반영한 내용이다 보면 되겠고요. 다음에 이제 기부금과 보조금 수입입니다. 그래서 기부금 수입 같은 경우, 이제 보조금 같은 경우 기부금과 동일한 회계 처리이죠. 또 동일하게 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현금이랑 현금 받을 때 이제 실제로 받을 때 수익 인식하고요. 다음에 이제 사용 제한이 있는 기부금이라든가 보조금의 경우에는 저기 기본 수익이 아니라 기본 순자산으로 간다. 그리고 해서 또 자산 취득 목적으로 받는 기부금이라든가 이런 거는 보조금은 다 그냥 수익으로 본다는 거죠. 반면에 일반 기업 회계 기준은 이제 정보보고 회계 처리라는 별도 회계기준이 있고 거기에 따라서 내용 처리하게 되고 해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자산 취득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차감 표시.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아예 다르죠. 그래서 이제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런 자본 분류라던가 고유목적 사업 준비금, 기부금, 보조금 수처리 같은 경우에는 공익법인 회계 기준과 일반 기업 회계 되게 아주 판이하게 다릅니다. 그래서 예, 저도 이제 요게 어떻게 보면 이제 공익법인 회계 기준 핵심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사항은 예, 꼭 잘 이해를 하셔가지고 잘 회계 처리를 하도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법인세 비용 부분인데요. 법인세 비용 뭐 어떻게 보면 동일합니다. 예, 동일하죠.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연법인세를 하고 싶으시면은 일반 기업 따라서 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그냥 그 단기에 비용 처리할 부분에 대해서만 그 법인세 비용으로 하고요. 약간 차이점이라 한다고 하면은 이제 구분회계를 해서 공익목적 사업과 기타 사업이 있죠. 이럴 경우에 이제 법인세 비용이 이제 양쪽이 나올 수 있다는 거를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